인터넷 도박에 빠진 청소년들의 심각한 실태를 보도해드렸는데요. 도박에 중독된 청소년들은 물론이고 대부분 가정에서는 막상 일이 닥치면 어찌할 바를 모르게 됩니다. 이상훈 기자가 그 대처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고등학생 때부터 인터넷 스포츠 도박에 빠졌던 김 모 씨. 대학도 못 가고 개인 빚까지 지며 좌절감에 빠졌던 그에게 부모님은 도박문제관리센터를 추천했습니다.
왜 이렇게 사는지 알게 해준 거죠. 공감대 형성도 그렇고.
도박 때문에 힘든 가족을 위한 프로그램이 한창입니다.
도박에 대한 교육을 받다 보니까 그래도 아, 동생이 뭐 때문에 이렇게 도박에 빠지게 됐는지 좀 이해가 되고.
같은 고통을 겪는 또 다른 가족과 함께 상담을 하면서 생각을 나눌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소리 질렀다면 지금은 왜 그럴 수밖에 없었니 서로 의논하면서.
도박 중독 정도를 파악한 뒤 본인은 물론이고 가족들에게 적합한 다양한 치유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과도한 그 소비 패턴이 이루어지거나 아니면 아이의 어떤 심리적인 문제, 성격적인 부분들, 화를 내거나 짜증이 많이 늘었거나 아니면은 늦은 귀가에 대한.
한국도박문제관리센터는 청소년들의 인터넷 도박을 예방하기 위해서 찾아가는 예방교육도 실시한다며 일선 학교에서 많이 신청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MBC 뉴스 이상훈입니다.